오늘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은데? 약간 뭐 좋은 일 있으세요? 뭐요? 아, 이거 <laughs> 저도 좋아요. 솔직히 세 팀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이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간만에 이렇게 3일 연속으로 공연을 하니까 아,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장훈 씨.
안녕하세요.
아, 귀엽다. 장훈 씨 오늘 기분이 어때요? 관객분들은 굉장히 좋으신 것 같습니다.
이게 관객분들이 굉장히 지금 이렇게 텐션이 올라와 있어서 발 맞추려고 엄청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.
그런 일 굉장히 텐션 낮게 얘기를 하네요.
아, 연주할 때 폭발하기 위해서 조금 이렇게 움츠려들었다가 연주할 때 폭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유정 씨.
아, 네.
솔직히 제가 유정 씨가 얼마 전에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한 달 정도 공연을 쉬었었거든요. 그러다 이제 아니 그런 슬픈 음악 깔지 마, 지금 텐션 좋다고 그랬단 말이죠. 그런데 간만에 이렇게 공연을 또 해보니까 기분이 어때요?
너무 좋고 진짜 장난 아니고 진짜 텐션이 <laughs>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. 예. 행복합니까?
예, 다 뽀개고 싶어요. 그동안 안 했던 거 오늘 다 그냥 여기서 쏟아내고 가고 싶어요.
내가 지금 잘못 들은 거 아니죠? 뽀개고 싶다고요?
네, 다 부시고 싶대요.
네, 이렇게 약간 이렇게.
아,
<laughs>
그래 한번 뽀개보자 그럼.
자, 지금부터.
아, 지금부터 유정 씨의 소원이랍니다, 여러분. 좋았어. 정유정이 오랜만에 한번 가봅시다. 준비됐어요? 에이, 준비됐어요?